네, 백악관 암호화폐 서밋 이후에 최대 행사가 열립니다. 오는 삼월 십팔일 뉴욕에서 열리는 디지털 에셋 이공이오 서밋이죠. 자, 이번 행사에서는요, 이 암호화폐 업계 거물들이 어, 모조리 다 참석을 합니다. 당연히 리플 엑스알피의 이 브래드 갈링하우스도 연사로 참여해서 연설을 할 예정 중에 있습니다. 자, 여기서 상당히 좀 네, 중요한 내용을 발표할 가능성이 높죠. 그리고 이번 행사를 기점으로요, 어, 암호화폐 시장 전체가 좀 다시 한번 큰 반등을 보여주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어, 보고 있습니다. 먼저 내용 좀 같이 살펴보시면요, 이 참석자들 좀 먼저 볼까요? 음, 가격이 어, 일반은 지금 현재 뭐 천삼백 불, 그리고 브이아이피는 이천육백 불입니다. 요거를 잠깐만요, 좀 한글로 번역을 해서요. 자, 연사들 어, 목록을 좀 보면요, 네, 백칠십삼 명의 어, 연사들 이렇게 좀 보겠습니다. 네, 스트래티지의 마이클 세일러, 네, 당연히 네, 참여를 하고요. 그리고 또 이 아크 인베스트의 네, 캐시 우드도 참석을 합니다. 그리고 또 바이낸스의 씨이오, 네, 리차드 탱, 네, 정말 좀 많은 인물들이 어, 참여를 하죠. 그리고 이 미국 공화당 하원의원 톰 에머, 그리고 이제 이번 어, 백악관 암호화폐 서밋에도 참석을 했던 보 하인스도 역시나 이렇게 네, 참석을 합니다. 그리고 또 당연히 리플 알엑스피의, 아, 엑스알피의 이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빠질 수 없겠죠. 그죠? 지금 이 굉장히 좀 많은 인물들이 참석을 하기 때문에 제가 쭉 좀 봤거든요. 그런데 조금 아쉬운 건 이 금융기관, 어, 특히나 이제 전통적인 글로벌 금융기관들 좀 고위급들이 참석을 하나 살펴봤는데요. 네, 고위급들보다는 어, 조금 좀 네, 임원이긴 합니다만 최고위급들은 좀 그렇게 참석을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비자에서도 어, 이런 어, 글로벌 책임자가 참석을 하고요. 네, 뭐 모건 스탠리에서도 역시나 네, 참석을 합니다. 자, 이번 이 행사가 중요한 이유가요. 자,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주요 인물들 대부분이 참석을 하고요. 어, 특히나 백악관 암호화폐 서밋 이후에 어, 업계 관련자들의 최대 행사인 만큼 상당히 중요한 내용들을 서로 어, 많이 발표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또 이제 이 최근에 미 통화감독청의 이 해석서한이 발표가 됐죠. 그죠? 제가 요 관련된 내용도 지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음, 이 stable coin, stable coin 관련된 내용이 지금 가장 어, 이 암호화폐 업계에서 지금 뜨거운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기 때문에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이와 관련된 발표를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그리고 지니어스 법안도 곧 상원 표결을 앞두고 있죠. 이번에 그 마크업이 진행이 되면서 민주당 의원들도 이번 법안에 네, 찬성표를 던졌습니다. 그리고요, 또 이번에 어, 이 미국 통화감독청이 이 해석서한을 발표하면서 이 글로벌 금융기관들이 본격적으로 좀 스테이블 코인 도입을 서두르고 있습니다. 요 관련 내용을 저도 지금 계속 취재 중인데 요거는 이제 어, 이 관련 내용 분석 마무리되는 대로 제가 요 내용도 곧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 최근에 또 폭스 비즈니스의 엘리네 터렛 기자가 어, 단독으로 발표한 내용이 있었죠. 자, 에스이씨와의 분쟁이 곧 임박했다, 이런 내용의 기사였습니다. 자, 요 내용도 있기 때문에 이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크게 보자면 한 두 가지 정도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알엘유에스디의 어떤 어, 그런 앞으로의 로드맵, 그리고 이 에스이씨와의 분쟁 관련된 내용, 요 두 내용을 발표할 가능성이 저는 네, 가장 크다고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이 두 내용 중 어떤 내용이든 간에 지금 현재 엑스알피 가격에 상당히 좀 긍정적인 영향을 내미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상당히 좀 이번 발표를 기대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뭐 브래드 갈링하우스뿐만 아니잖아요. 그죠? 엄청난 지금 이런 어, 최고 리더들입니다. 네, 이런 뭐 바이낸스 씨이오 뭐 다 이런 리더들이 참석을 하는 그런 발표기 때문에, 그런 행사기 때문에 이번 행사가 이 암호화폐 시장 전체에 아주 큰 상승 모멘텀으로 네, 촉발될 가능성이 충분히 있겠죠. 그죠? 며칠 안 남았잖아요. 그죠? 자, 지금 현재 어, 엑스알피 가격 어, 지금 삼천사백이십 원 정도에 지금 원화 기준으로 움직이고 있더라고요. 요거 제가 삼천사백이십 원 네 시간 봉 기준으로 그 이상에서 끝나면 상당히 좀 상승 추세 기대해 볼 만하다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이 글로벌 금융기관들의 어, 스테이블 코인 도입 관련된 내용, 요 내용도 굉장히 좀 중요합니다. 자, 요런 내용들은요, 지금 제가 저희 정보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뭐 영상에서 제가 공유해드리는 내용들도 물론 있지만 이 정보방에서 더 좀 디테일한, 그리고 더 자세한, 더 최신의 소식들을 제가 계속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직 지금 저희 구독자님들 중에서 음, 저희 정보방 참여 안 하셨으면요, 영상 하단 보시면요, 네, 더보기 있습니다. 그 더보기 클릭하시면 카톡 링크가 하나 나오거든요. 저한테 이제 카톡 메시지를 보내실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오픈 카톡으로 저한테 어, 메시지 하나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카톡 메시지를요, 숫자 팔 적으시고 정보방이니까요, 그냥 간단하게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이렇게 정보 이렇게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정보방 링크 답장으로 보내드리니까요, 네, 여기 들어오셔서 그 어디보다 빠른 이런 정보들 다 받아보실 수 있게 제가 다 이렇게 핵심적인 내용 요약을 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뭐 가격적인 부분들 영상에서는 말씀 좀 드리기 어려운 그런 부분들도 다 이 정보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차트를 체크해서 또 이렇게 다들 이렇게 어느 가격대를 잘 봐야 된다 이런 내용들도 다 공유 드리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그럼 차트로 좀 일정들 한번 체크를 해볼까요? 네, 지금 삼천사백이십팔 원, 뭐 삼십 원 이렇게 움직임 보이고 있어요. 제가 뭐 이때서부터 계속해서 이 삼천 원 이하는 네, 어, 강한 저가 매수세가 유입이 된다, 지지를 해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나서 어, 이렇게 강한 반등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차트에서도 지금 어, 이렇게 제가 다 하나씩 하나씩 체크를 해서 저희 정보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남은 일정 어, 삼월 달만 하더라도요. 자, 삼월 십팔일 날 디지털 자산 이공이오 뉴욕이 개최가 되고요. 그리고 삼월 이십일일 바로 또 에스이씨에서 crypto 태스크포스 업계 관련자들의 첫 번째 회의가 열리게 됩니다. 여기서도 상당히 좀 주요 인물들이 많이 참여를 하게 되죠. 일단 지금 엑스알피도 그렇고요. 지금 현재 이 암호화폐에 있는 어, 대부분의 코인들이 지금 강한 반등을 못 만들어내고 있어요. 그 이유는 다들 아시듯이 네, 좀 거시적인 문제에서 좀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는 거죠. 네, 뭐 관세라든지 뭐 지정학적 리스크라든지, 특히나 지금 최근에는 네, 관세 문제로 인해서 굉장히 좀 경기 침체 우려까지 이렇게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강한 반등을 못 보여주고 있다. 다만 이런 부분들이 어느 정도만 해소가 된다면 아주 강한 흐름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네, 이 트럼프 대통령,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은 언제나 네, 수위가 가장 강하게 네, 그렇게 발언을 하기 때문에 조금 좀 우리가 너무 그 발언에 이렇게 흔들릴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이런 흐름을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이렇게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흐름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시장도 좀 안정화, 네, 시장이 좀 안정화돼 가고 있는 그런 추세를 보이고 있다. 그런 와중에 지금 현재 이런, 어, 강한, 네, 이런 재료들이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 리플 엑스알피의 가격은 네, 강한 상승세를 좀 우리가 기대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뭐 이뿐만이 아니잖아요. 그죠? 이렇게 앞으로 계속적인 이런 네, 이슈들이 계속 있습니다. 요 내용들로 인해서 또 아주 강한 상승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죠. 자, 특히나 이제 어, 이 리플 엑스알피의 가격을 좀 견인할 만한 그런 내용은 어, 바로 이 알엘유에스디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이 글로벌, 네, 글로벌 금융기관들이 지금 굉장히 발빠르게, 네, 지금 본격화하려는 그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어요. 요 관련해서는 뭐 제가 뭐 랩, 뇌피셜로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요 좀 정리할 자료들이 있어서 제가 그 자료 다 정리해서 지금 그거는 음, 저희 또 정보방에 계시는 저희 구독자님들께 제가 또 특별히 어, 다들 확인해 보실 수 있게 정리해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제가 보기에는요, 어, 어떤 좀 특정 금융그룹이 하나 있는데 거기서 좀 먼저 아주 큰 그런 소식이 전해지지 않을까, 네, 그런 좀 기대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현재 이 오천 원, 이 오천 원 구간 충분히 좀 돌파를 할 수 있겠죠, 그죠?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네, 오월 칠일 디데이, 네, 오월 칠일 디데이 이전에 리플의 가격은 네, 만 원은 충분히 돌파해낼 것이다. 네, 뭐 물론 사월 삼십일일 수도 있어요. 그때 또 지니어스 법안이 네, 통과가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네, 우리가 이제 이 있는 일정들 다 하나씩 하나씩 미리미리 준비를 해놓고 이렇게 투자를 하면요, 네, 전혀 좀 심리적으로 흔들리지 않고 우리가 투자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이 리플은 어, 좀 자기 어, 투자하시는 비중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은 꼭 좀 미리미리 좀 채워놓자라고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내가 코인 투자를 천만 원 한다. 그럼 삼백만 원 이상은 리플로 좀 우리가 포트폴리오 구성을 해놓자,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 어, 비중들은 뭐 비트코인일 수도 있고요. 뭐 다른 여러 좋은 알트코인들로 네, 포트를 좀 구성하면 되겠죠. 그리고 한 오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 뭐 내가 천만 원을 투자를 한다. 그러면 오십에서 한 백만 원 정도는 우리가 좀 회전율을 높이면서 좀 안정적으로 그런 단기 투자를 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지금 뭐 제가 어, 다른 유튜브는 잘 안 보는데 요즘 뭐 유튜브 보면은 뭐 무슨 코인 추천해 주겠다, 뭐 단타 코인 추천해 주겠다, 이런 것들이 좀 많더라고요. 근데 그 진짜 실제로 하셔서 그 수익 나신 분들이 있나요? 네. 또 중요한 게 어, 일단 뭐 그 코인을 내가 실제로 뭐 매수할 수 있어야지 되겠죠, 그죠? 그리고 또 진짜 수익이 날 수 있는지 그게 또 중요하겠죠. 자, 그래서요, 제가 또 이 단타 매매 하시는 분들이 워낙 또 요청들이 많으셔서요, 지금 현재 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저희 구독자 전용 네, 소통방입니다. 지금 현재 사천오백사십팔 분이 참여해주고 계시고요. 실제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지금 계속 이렇게 네, 수익 인증을 매일같이 하시는 부분들도 네, 전부 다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뭐 들어오시면요, 제가 뭐 어떤 코인을 뭐 얼마에 사라 얼마에 팔아라 이런 게 아니고요. 네, 이 알고리즘을 활용해서 단타 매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사람이 하는 건요, 아무래도 실수도 있고 또 그만큼 수익 날 확률, 그 확률이 굉장히 좀 들쭉날쭉하겠죠, 그죠? 네, 알고리즘에 의한 매매는 굉장히 안정적인 꾸준한 수익이 가능한 겁니다. 뭐 물론 이걸로 인해서 뭐 한 달에 뭐 수백 프로 수익이 난다 이런 건 당연히 아니고요. 그만큼 뭐 꾸준하게 우리가 좀 안정적으로 나는 수익을 내고 싶다, 그런 단타 수익을 나는 좀 안정적으로 내고 싶다는 분들이 어, 그런 또 구독자분들이 네, 많이 계시더라고요. 자, 그런 분들은요, 무조건 여기 소통방 한번 들어오셔서 어, 요걸 먼저 확인해 보세요. 자, 다른 분들은, 자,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가, 네, 이거를요, 이거를 본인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해 보셔야 됩니다. 자, 이런 것들이 지금 제가 어, 구독자님들과는 전부 다 네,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다 확인이 가능합니다. 오셔서요, 딱 한 일주일만 그냥 어, 조용히 지켜보세요. 네, 이거를 어떻게 하는지, 이런 단타 매매도 어, 어떻게 이 알고리즘을 활용하는지 구독자님들께 전부 다 무료로 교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요거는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카톡 링크, 거기에 숫자 팔 알고리즘 요렇게만 저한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소통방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요. 네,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직접 오셔서 직접 확인을 하시면 아, 이렇게도 수익을 내는 방법이 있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게 될 겁니다. 어, 또 최근에 어, 근데 이제 너무 그 많은 분들이 갑자기 좀 요청을 해주셔서 일단 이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현재 제가 무료로 계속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만, 음, 요게요 원래 비공개였거든요. 그래서 다시 또 비공개로 전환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참여하실 분들은 빠르게 저한테 카톡 메시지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구독자님들과만 함께하고 있으니까요. 네, 구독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요. 지금 뭐 리플 가격, 글쎄 저는 지금 오늘 새벽이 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오늘 이제 미국 증시가 조금 좀 어느 정도만 좀 받쳐진다면, 네, 리플 엑스알피 상당히 좀 강한 흐름도 나와주지 않을까, 저는 그런 관점으로 일단 지켜보고 있는데요. 음, 일단은 뭐 그 흐름은 다시 한번 또 계속 분석을 하면서 지켜봐야겠죠.